태초의 빅뱅으로 인해 우주가 형성되며 추상적인 개념의 실체인 요정 콰미가 탄생했고, 콰미는 창조와 파괴, 시간 등의 우주의 요소를 다룰 수 있던 신비한 존재였으나 평범한 생물은 그들의 존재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하나의 형태가 아닌 수많은 우주, 그것이 멀티버스로서 존재했죠. 콰미들은 다양한 우주에 걸쳐 존재하며 주인들에게 힘을 전했고, 콰미도 다중우주를 알고 있었으며 다른 우주의 또 다른 그들을 느낍니다. 다시 스토리로 돌아와서 우주를 떠돌아다니던 요정들은 생명이 살아가는 행성 지구에 도착했고, 필멸의 존재들은 그들을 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백악기 시절 플렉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고대의 재앙을 사용해 공룡을 멸종시켰고, 그때쯤 주인 없이 요정이 자체적으로 능력을 쓴다면 큰 대가가 따른다는 사실도 알게 되죠. 이제 태초의 인류가 등장할 차례입니다. 콰미는 태초의 인류를 도와주고 싶어 했지만 그 행동의 결과를 알고 있어 암묵적으로 힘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룰을 정했고, 인간의 가치가 우주에 도입되며 요정의 친척격인 렌링이 탄생했습니다. 미라클 스톤이 만들어지기도 이전 인류는 렐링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디지어스를 만들었지만 프로디지어스를 사용한 직랜으로 인해 끔찍한 재앙이 일어났고, 그렇게 위험한 프로디지어스를 깊숙한 동굴에 봉인하며 그 대체제로 신비한 보석 미라클 스톤을 만들었습니다. 미라클 스톤을 수호하기 위해 티베트산의 사원에서 수호자들을 양성했고, 미라클 스톤에 대해 다양한 조사를 하며 그 내용들을 주술서에 기록했습니다. 이때쯤 최초의 미라클 스톤의 주인들이 정해졌죠. 그렇게 다양한 역사를 인류와 함께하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스의 영웅 헤라클레스나 서유기 손오공, 켈트 신화의 케르누노스와 같은 신화 속 존재부터 조선의 이순신 장군님과 같은 실존 인물이 미라클 스톤의 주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천오백 년 전에 파라오 아케나톤은 죽은 아내를 살리기 위한 태양신 라에게 제물을 바치는 의식을 진행했고, 백 명의 제물이 희생되는 걸 막기 위해서 활약했던 당대 레이디버그 캐프리, 육백 년 전 영국의 영웅이자 고양이 미라클스톤의 주인 다크 그리말킨. 다크 그리말킨은 국왕의 명에 따라 프랑스를 정복하기 위한 전쟁을 일으켰고, 균형을 위해서 프랑스의 잔다르크는 무당벌레 미라클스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잔다르크와 다크 그리말킨은 국왕의 장기말로서 수없이 싸우며 끝내 서로 이용만 당했음을 깨달았죠. 둘은 서로의 공통점으로부터 사랑에 빠졌으나 이것이 못마땅했던 국왕들에게 그만 정체를 들켜 처형될 위기에 처했고, 다행히 그곳에서 벗어나 미라클스톤을 포기했습니다. 백팔십육 년 전 왕푸가 태어났고 백칠십사 년 전 당대 대수호자의 임무를 맡던 수안의 후계자로 발탁돼 사원에서의 수행을 받게 됩니다. 왕푸는 스물네 시간 동안 굶주림을 버티는 수련을 받던 중 배고픔에 공작 미라클 스톤을 사용해 음식을 몰래 가져와줄 친구를 만들었으나 모든 고난의 원인인 미라클 스톤에 대한 증오를 갖던 왕푸가 만든 상상괴물은 미라클 스톤에 관한 모든 것을 파괴하며 수도승들이 괴물을 막는 동안 왕푸가 마지막 미라클함을 가진 채 도망쳤습니다. 당연히 상상 괴물도 그를 뒤쫓았는데 다행히 절벽에 떨어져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그 과정에서 나비와 공작 미라클스톤 주술서를 분실했습니다. 그렇게 파리로 넘어온 푸는 마리안이란 여성과 사랑에 빠졌으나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세력으로부터 스톤을 지키기 위해 이별을 겪어야 했죠. 미국 독립전쟁 당시 프랑스 출신 라파에트와 미국의 조지 워싱턴은 함께 깊은 유대감을 쌓았고 라파에트는 워싱턴에게 독수리 미라클 스톤을 선물했죠. 가브리엘은 감자튀김 가게를 운영하는 부모에게서 태어나 꿈을 꾸는 사람들을 위한 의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러다 재능을 알아본 오드리의 도움으로 그는 세계적인 패션 디자이너가 될 수 있었고 친분 있던 앙드레와 오드리가 이어질 수 있게끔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왕실의 공주 에밀리가 세계를 여행할 때 만나 운명인 듯 반했지만 이들 사이에서 아이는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에밀리의 동생인 아멜리도 콜트와 결혼했음에도 아이가 생겨나지 않았는데 가브리엘은 나탈리의 도움으로 우연히 발견한 공작 미라클 스톤의 힘으로 아이를 만들었고 아멜리가 안습했던 에밀린 콜트가 공작 미라클 스톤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그렇게 태어난 필릭스와 아드리앙. 하지만 파손된 공작 미라클 스톤을 사용한 이들은 대가를 치러야 했고 그 결과 호크모스는 아픈 아내를 돕기 위한 방법을 찾아 나서는데.
전설에 따르면 이 둘을 동시에 다루는 자는 신과 같은 힘을 갖게 된대요.
내가 원하는 게 바로 그 힘이다. 그 둘을 가져야겠다, 누루.
그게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이미 누르 널 발견했잖니.